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젤 틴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, 일단 준비물은 공병인데요. 되도록이면 막이 없는 걸로 준비해 주셔야 돼요. 아, 좋아요. 그리고 저는 틴트 이거 세 개를 사용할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산적꼬치인데요. 다이소에 가시면 이것도 살 수 있으세요. 이거 칠, 천칠백 밀리리터이고요. 팔십 개 들어있고요. 오백 원이에요. 이거 한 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저는 soothing gel 있잖아요. 이거 soothing gel하고 이거 스푼, soothing gel을 공, 공병에 떠넣을 때 스푼이 필요하겠죠? 그리고 이거 soothing gel, soothing gel이 필요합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좀 본격적으로 시작할 거예요. 네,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요. 일단은 이거 soothing gel을 좀 퍼서 여기다 이렇게 넣을 거예요. 이렇게 하신 후에 또 이렇게 넣고서 이렇게 제가 그럼 좀 넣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좀 넣었어요. 좀 많이 넣었거든요. 이 정도 넣었습니다. 그럼 이제 soothing gel 사용은 음, 끝났습니다. 네, 이제 soothing gel 사용은 끝났고요. 네, 이제 또 이제 또 틴트 물 좀 틴트를 넣을 거예요. 일단 좀 세팅 좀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요. 네, 이제는 좀 티, 뒤에 이렇게 세 개가 보이죠? 틴트가 이렇게 있어요. 네, 이거를 이제 차례대로, 어머, 차례대로 여기다 넣을 거거든요. 위험하니까 이거를 떨어뜨릴 것 같거든요. 카메라가 움직이지? 죄송합니다. 저 처음 찍는 거라 아무튼 이제 좀 찍겠습니다. 아니, 혹시, 혹시를 대비해서 휴지도 준비해 주시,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했고요. 이제 이거 먼저, 이거는 한 번에 컬컬 나오기 때문에 천천히 하겠습니다. 천천히.
여섯 정, 여섯 방울 정도만 넣고, 제가 핑크색 주의를 좀 좋아하긴 하는데 여섯 방울, 열 방울 정도 전 넣었습니다. 열 방울. 이거, 이것도 한 번에 콜콜 나올 수 있어요. 네, 이건 전 좀, 조금만 넣겠습니다. 이게 체리인데요. 제가 체리를 좀 많이 넣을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만약에 위에 꽉 차 있으면 이럴 때 꼬치가 필요해요. 이럴 때 꼬치도 필요하고 섞을 때도 필요해서 그냥 한 개라도 해도 충분해요. 잘 안 되네요. 됐다. 이렇게 하시면 이제 구멍이 좀 뚫려요. 네, 그리고 계속 넣겠습니다. 또 이렇게 꽉 찼네요. 자, 여기다가 젤을 좀 넣었어요. 수딩 젤을. 그랬더니 네, 이제 뚫렸네요. 근데 이거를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. 이것도 이거 넣고 이제 또 이렇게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했습니다. 좀 시간이 오래 걸렸네요. 죄송합니다. 네, 그리고 휴지도 좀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. 겉에, 근데 휴지는 잘만 하시면 필요가 없으세요. 겉에만 닦을 거기 때문에 안에 구멍이 아직도 안 뚫렸네요. 뚫렸다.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좀 넣을게요. 이십 방울 넣었습니다. 이렇게 넣고 한번 흔들어 보면, 흔들어, 한번 흔들어 볼게요. 그러면 여기 보시면 밑에가 잘 안 섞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꼬치가 필요하다고 한 겁니다. 이렇게 있어, 있으면 이걸로 썼던 걸로 이렇게 네, 점점 섞이고 있거든요. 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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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
이렇게 해주세요. 오늘 아침에 비가 와서 좀, 아, 좀 섞였습니다. 음, 핑크빛을 좋아하긴 하는데 체리를 좀 더 좋아하지만 그래도 조금만 넣게, 좀만은 핑크를 좀만 더 넣고서 이거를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바로 들어가네요. 괜히 이렇게 괜히 시간만 낭비한 것 같죠? 이렇게 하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개를 좀만 더 닦아주신 다음에 흔들기만 하면 끝이 나요. 이렇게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네, 색깔을 보자면 뭐 딱 봐도 뭐 체리빛이 날 것 같은데요. 네, 그래서 핑크빛도 있는데 체리빛이 더, 좀 더 많이 나네요. 이렇게. 이렇게요. 네, 이상으로 젤 틴트 만드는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